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이번에는 세종시에 있는 뒤웅박 고을입니다. 뒤웅박 고을은 세종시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세종 전통 장류 박물관도 있어요. 주차장에서 시작을 해서 세종 전통 장류 박물관을 관람을 하고 뒤웅박 장독대, 주상절리, 십이지신상 거리를 둘러보고 내려올 예정입니다. 주차를 하고 올라가는 길이에요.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왼쪽으로 가는 길이 순서였던 것 같아요. 우리는 잘 몰랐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됐답니다. 이곳은 어, 입장료가 있다고 적혀 있어서 어디에서 입장료를 내나 했더니 단체 관광객만 이십 인 이상의 단체 관광객이 왔을 경우에 관람료를 받고 개인적으로 왔을 때는 입장료가 없어요. 이곳이 전통장류 박물관입니다. 이른 아침에 방문을 했더니 아직, 어, 개방을 안 해서, 어, 박물관 주위만 장독대와 이렇게 여러 군데, 어, 주위만, 음, 관람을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주 정갈하고 깨끗하게 정리된 장독들이 너무 예뻤고요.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조형물들이 참 많아요. 어, 이런 것들을 구경을 하고 내려오니 바로 맞은편 쪽에, 어, 뒤웅박 장독대가 있었는데 이곳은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 옆에서 본 장독대들이 정말 아름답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올라가는 곳곳에 계속 이런 조형물들이 있어요. 어, 물레방아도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아직 가동이 되지 않았는데 이 뒤웅박 고을은 우리의 어머니들께서, 어, 자연을 섬기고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정갈하게 담그던 전통 장류를, 어, 현대에 보급하기 위해서 건강한 참살이 식문화를 계승하고자 마련된 전통 장류 테마라고 하네요. 위에서 내려다본, 어, 뒤웅박 장독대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장독의 그 곡선의 아름다움이 참 유려했습니다. 이곳에 다 장이 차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머니의 장독대, 어머니 장독대, 어머니들이 가족들을 위해서 항상 쓰다듬고 닦고 하던 그걸 생각해서 만든 그런 테마공원이에요. 어, 몰랐어요. 장향관이라고 있었는데 이게 한식당이더라고요. 이곳에서 운영하는 한식당이었고요. 그 장향관 앞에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아주 예쁘고 아기자기한 산책길이 있습니다.
거의 거의
이곳이 넓지 않은 곳인데 계속 조형물이며 이 볼거리가, 어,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렇게 나타나 있는 우리 옛 조상들의 그 생활 그 풍습도나 이것은 혼례 장면이에요. 이 조성해 놓은 조형물들이 모두 다 돌이라고 합니다.
돈 안 가서? 아, 코로나 때문에.
다 돌이에요. 어, 너무 예쁘죠. 주상절리입니다. 어, 주상절리 이렇게 기둥인데요. 주상절리는 화산 활동으로 생기는 화산암에서 암석이 냉각되고 수축될 때 생기는 길쭉한 기둥 모양의 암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봐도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이곳은 팔도 장독대예요. 각 지역의 장독대를 모아놓은 모습이고 이렇게 조형물들이 끊임없이 다 돌들로 새겨진 조형물들이 있고 그리고 음, 돌에 생겨 암각된 시들도 계속 끊임없이 있습니다. 산책길을 걸으면서도 한시도 한눈을 팔 수가 없어요. 어, 장향관 옆에 있는 산책길을 내려오니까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 옆에 따뜻한 햇빛 아래 이 고양이들이 너무 여유롭고 한가로이, 어, 볕을 즐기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어, 여기 개인 장독대예요. 가족 장독대라고 해서 해담뜰 장독대. 이곳은 개방이 되지 않는데, 어, 뒤웅박 장독대에 있던 그 독보다 작은 사이즈의 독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곳이 십이지신상 거리입니다. 열두 개, 열두, 우리 간지죠. 십이 간지들이 이렇게 조, 어, 돌로 조형물로 만들어서 계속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열두 개의 이 동물들이 있습니다. 내 띠에 맞는 걸 찾아서 한번 그 띠의 그 성격이나 그런 것들 읽어보는 것도 참 즐거웠습니다. 참 궁금했던 거, 뒤웅박은요, 추수가 끝나면 이듬해 저기, 어, 풍농을 위해서 씨앗을 보관하던 종자, 어, 보관용기래요. 잘 가꿔진 정원수, 조형물, 그리고 바위에 새겨진 시들을, 음, 보면서 유독 어머니에 관한 조각과 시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돌아보고 나오니까 이렇게 차들이 한두 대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어, 이곳은, 어, 식당을 이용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여기, 여기를, 음, 이 고을을 돌아볼 수 수가 있었어요. 다음에는 꼭 식당도 한번 이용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걸은 거리는 약 일 킬로미터인데 수천 개의 항아리와 약 이천 개라고 하네요. 아기자기 꾸며놓은 산책길이, 어, 사진 찍을 장소가 아주 많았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감사합니다.